내일은 오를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산타입니다. 자, 여기는 설악산 소공원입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늘 원래 계획대로였으면 이제 설악산 남쪽 오색에서 출발해서 소공원 쪽으로 이렇게 북쪽으로 넘어가는 종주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오늘 새벽에 이제 여기 설악산 고지대 탐방로에 대설특보가 내려져서 갑자기 통제가 됐습니다. 와, 운명의 장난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지금 소공원 뭐 날씨가 약간 흐리긴 하지만 눈은 내리진 않는데 정상부는 지금 뿌옇게 먹구름이 잔뜩 껴 있어요. 지금 고지대 탐방로에만 눈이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지대 탐방로는 다 통제가 되었고, 이 초입에 울산바위하고 토왕성 폭포 전망대 가는 구간만 지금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토왕성 폭포 전망대까지만 트레킹을 다녀오려고 합니다. 가는 길에 육담폭포, 비룡폭포 이런 구간들이 있는데 겨울에 또 이쁘게 얼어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가볍게 운동하고 내일 이제 설악산을 오를 수 있으면 내일 다녀오려고 합니다. 야, 일단은 오늘 그냥 가볍게 회익 다녀올게요. 왕복 5.5km 정도 되는 코스입니다. 자, 출발 출발. 폭포에서 음이온이 많이 나온대요. 피로 회복, 식욕을 돋궈주는 효과. 탐방로는 전체적으로 무난합니다. 이 설악산의 협곡, 이런 계곡을 느낄 수 있는 구간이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데크도 잘 설치되어 있고, 여보세요. 이런 설악의 웅장함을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구간입니다. 저 있다. 육담폭포. 아, 이젠 들고 왔는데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 설악산이 좀 따뜻했었나 봐요. 탐방로가 깨끗합니다. 아유, 숨차.
이 꽝꽝 얼어붙은 계곡 밑으로 계곡물이 흐르는데 뭐 우주선 소리가 납니다. 막 아, 시계를 안 눌렀구나. 지금 한 30분 걸려서 왔는데 여기가 이제 비룡폭포 구간입니다. 여기에서 400m만 이제 경사 빡 올라가면 토왕성폭포 전망대고요. 여기가 오, 멋있다. 비룡폭포입니다. 아, 그래, 이렇게 꽝꽝 얼어 있을 줄 알았어. 여기가 진짜 딱 가볍게 운동하기 정말 좋습니다. 코스가 막 많이 힘들거나 그러지 않아서 지금도 오면서 계속 마주치는 분들이 가족 단위로 그냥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사실 그냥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더 많거든요. 오늘 같은 날씨면 진짜 그냥 청바지에 운동화 신고 와도 될 만한 그런 코스입니다. 여기 비룡폭포까지는 진짜 어렵지 않은데 사실 여기에서 지금 토왕성 폭포 전망대 올라가는 요 400m 구간이 좀 가파른 계단 구간이에요. 근데 계단이어서 체력만 있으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휴. 400m 밖에 안 되긴 하지만 경사가 많이 가파릅니다. 지금 영상으로 표현이 다 안 되는데 경사도 한 8에서 9? 8 정도 됩니다. 8. 친구나 가족분들이랑 오실 때 비룡폭포까지는 그냥 멋있는 거 구경하고 가볍게 운동하고 오자 이래도 되는데 여기 전망대까지 올라오실 거면 비룡폭포에서 꼭 이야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많이 힘든데 그래도 계단이라 하나씩 올라가면 돼 라고 설명을 해줘야 뭔가 불상사가 생기지 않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설악산 소공원 주차장에서 한 50분에서 1시간 정도 딱 걸렸습니다. 2.8km 트레킹 했고요. 여기가 토왕성 폭포 전망대입니다. 야, 진짜 멋있죠. 저기가 지금 꽝꽝 얼어가지고 이게 아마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폭포일 겁니다. 한 300m 정도 된다 그랬던 것 같은데.
오,
진짜 멋있게 찍은
진짜 가깝게 보이는구나. <laughs> 아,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중에서 가봐도 질리지 않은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멋있어요. 이런 경치는 설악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주로 산행?
네.
주로 산행 이런 거 유튜브 찍는 거예요?
네, 저희 우리나라 그 산 소개하고 있어요.
산.
네.
네.
산.
아, 이 햇빛 뜬 데 눈 오니까 더 이상하다.
그죠.
응?
눈발이 날립니다.
좋네, 뭐.
가신 거예요?
네.
네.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땀이 식으니까 좀 춥습니다. 올라올 땐 더웠는데 내일 오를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아직 모르겠네요. 하산 하산. 지금 이쪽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야, 정상부만 지금 이래요. 일단 하늘의 뜻에 맡겨 보겠습니다. 자, 하산 완료했고요. 그냥 띵가띵가 놀면서 딱 2시간 걸렸습니다. 제가 예전에 가을에 이제 단풍을 보러 왔었고 오늘 겨울에 왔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습니다. 가을에는 확실히 이 협곡 구간이 쫙 단풍 구간이라 진짜 알록달록해서 멋있었고, 근데 이제 사실 전망대에서 토왕성 폭포가 그렇게 멋지게 막 보이진 않았어요. 제가 갔을 때는 수량이 없어서 그랬던 거일 수도 있는데, 이 토왕성 폭포는 뭔가 겨울에 보는 게 멋진 것 같습니다. 얼어있는 계곡과 폭포와 하얀 눈이랑 함께 하면 이 코스는 겨울에 오는 게 뭔가 가장 멋지지 않을까 합니다. 결론은 토왕성 폭포는 겨울이 멋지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갑자기 여기 코스 오게 됐는데 그래도 가볍게 운동 잘 하고 돌아갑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설악산으로 인사드리게 될지 어디가 될진 모르겠지만 멋진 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